강의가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세 번째 질의를 보실까요? 세 번째 질의는 건축 허가 또는 신고 시 허가권자가 위치를 지정 공고한 도로에 말뚝을 설치하여 타인의 이용을 제한하고 있는 경우 허가권자가 시정 조치를 할 수 있는지 그 여부와 기타 조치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지 이 질문을 국권위에서 국토부에 질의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내용은요, 이 도로가 있는데 이 도로가 허가권자가 건축법상으로 지정 공고를 했습니다. 자, 이 도로를 지정 공고했어요. 그러니까 건축법상의 도로인데 이 도로가 사유지다. 사유지여서 우리가 앞서 봤었던 이 사유지에 이렇게 말뚝을 박아버리는 경우들이 있겠죠. 자, 이런 경우도 이제 말뚝을 박아버린 경우인데 이 도로는 건축법상으로 지정된 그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이런 경우에 허가권자는 시정 조치를 할 수 있느냐, 그리고 기타 조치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이냐. 오죽하면은 국권위에서 국토부에다가 질의를 보냈겠습니까? 자, 그래서 이 도로 앞에다가 말뚝을 박아버렸다. 말뚝을 박았다. 그래서 출입을 아예 못하게 하는 거죠. 자, 이런 경우에는 어떠한 답변이 나와 있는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국토부 답변을 보겠습니다. 건축법령에서 도로 지정에 대한 행정 절차는 건축법에서 규정하고 있다. 도로의 지정과 이 폐지 이런 부분들은 건축법에서 정한 행정 절차를 규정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요, 도로의 유지와 관리에 대한 세부 사항은 별도로 규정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본 질의의 경우 당해 도로의 지정권자, 즉 허가권자가 이해관계인의 동의 내용 등을 바탕으로 민법 등 관계법령에 따라서 판단할 사항입니다. 자, 그러니까 이 내용은 건축법이 아니고 바로 어디로 갑니까? 민법으로 갑니다. 민법으로 간다. 건축법상의 도로로 지정된 곳에 이 도로 소유자가 말뚝을 박아버린 경우에는, 자, 도로의 유지 관리에 관련된 부분은 건축법이 아니고 이 민법으로 들어가야 된다. 이 부분이 되겠죠. 그래서 어쨌든 뭐 도로법에서 이러한 관련된 내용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건축법상에서는 도로 유지 관리에 대한 세부사항은 별도로 규정하고 있지 않다. 그러니까 해당 군수라든가 시장이라든가 뭐 구청장 같은 경우가 이 분쟁을 별도의 지시로 해결할 수가 없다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떠한 동의 내용이 있는지를 먼저 살펴봐야 되고, 그래서 이 부분은 민법 등 관계법령에 따라서 판단할 사항이다. 이 내용이 나와 있는데요. 자, 그래서 이 도로와 관련된 부분, 도로에 말뚝을 박아놓고 통제를 하는 부분, 이런 부분들은 민법상으로 가야 된다. 건축법상에 지정된 도로이더라도 그 소유자가 사유지인 경우에는 건축법상으로 별도로 해줄 그런 규정이 없다. 이렇게 답변이 나와 있는데요. 참 답답한 내용이죠. 그래서 현장에서 이런 부분들 때문에 애로점이 상당히 많습니다만은 당사자들끼리 합의하라고 하기 때문에 어려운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질의는 국토부 건축정책과 13984 2017년 10월 18일에 나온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영상 초반부에 나왔었던 그 사건 사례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부분은 이제 양평에 있었던 문제인데요. 양평에 이렇게 도로가 있는데 도로에 말뚝을 박아놨습니다. 말뚝을 박아놓고 출입을 통제한 경우가 되겠죠. 자, 이런 경우에는요, 우리가 막연하게 이 말뚝 박은 사람을 탓할 수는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사유재산권이 있기 때문에 무작정 말하면 안 되는 거고요. 자, 여기에서는 분명 사연이 있다. 사연이 있기 때문에 그 사연을 보고 해결점을 좀 찾아야 되겠는데요. 자, 사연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도로에 말뚝을 박은 이 도로 소유자에게 물어봤습니다. 어떠한 이유로 이렇게 도로 한가운데 말뚝을 박았느냐 라고 물어봤는데, 이 도로 주인이 답변을 한 내용이 2013년 토지 사용을 허락할 당시에는 몇 가지 조건을 걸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토지 사용을 할 때 조건을 걸고 동의를 해줬다 이거죠. 자, 여기에는 4명의 주민에게 길에 대한 사용을 허가해 준다는 내용으로 이 불특정 다수에 대한 토지 사용 허가 내용이 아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은 4명한테만 토지 사용 승낙을 해줬다는 부분이 되겠죠. 자, 그런데 토지 안쪽에서 주택 건축 등을 위한 허가가 필요할 때는 이 CC에 허가를 받기로 약속을 했는데, 이 계약을 했던 주민들이 약속을 지키지 않고 마을 안쪽에 집들이 들어서기 시작했다. 이것부터 약속을 위반한 내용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말뚝을 받고 이용료를 지불하라, 이렇게 나온 거죠. 자, 그리고 마을에는 이 길이 들어서기 전부터 사용하던 현황도로가 따로 있는데 내 땅을 사용하면서 오히려 적반하장으로 나서고 있기 때문에 땅을 이용하고 싶다면 사과와 함께 땅에 대한 정당한 이용료를 지불하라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도로 주인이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는데요. 자, 그러면은 해당 지자체에서는 어떠한 답변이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찰서 관계자가 개입이 됩니다. 자, 경찰서 관계자는 일반 교통 방해로 고소가 들어와 있다. 여기서 보시면은 교통방해죄가 나옵니다. 교통방해죄. 자, 교통방해죄로 고소가 들어온 상태고요. 소유권과 사용동의서도 문제가 있어서 양쪽의 의견을 확인해서 조사를 진행하고 있다. 자, 현 상태에서 말뚝을 제거하기는 어렵다. 이렇게 나와 있죠.
현 상태에서는 말뚝을 제거하기는 어렵다. 그러니까 개인 소유지에 이러한 말뚝이나 이런 지장물을 철거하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쉽지는 않아요. 자, 그리고 말뚝으로 인해서 나눠진 도로 한쪽에 하천이 있어서 추락의 위험이 있는 만큼 군청에서 보수공사를 진행할 예정으로 알고 있다. 여기에 관련된 최종적인 이런 기사 내용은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은 민법상으로 해결해야 될지 아니면 상대방에서 교통방해죄로 고소를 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이제 서로가 잘 합의해서 마무리해야 되고요. 궁극적으로는 이 도로 소유자와 이 주민들 간의 합의점을 찾기가 쉽지 않습니다. 결국은 도로 사용료를 내고 합의를 할 수밖에 없는 그런 현장인 것 같습니다. 자, 여기도 울산에 관련된 내용인데요. 수십 년 다니던 마을 도로 한복판에 쇠말뚝을 박았습니다. 자, 이 부분이 현황도로입니다. 현황도로. 자, 통행불가, 사유지, 쇠말뚝이 나와 있는데요. 자, 이 사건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군 관계자는 공용도로상 포함된 사유지에서 교통을 방해하면 일반 교통방해죄가 성립이 되지만 이 도로는 법적 도로가 아니라 해당되지 않는다. 자, 그러니까 공용도로상 일부분이 사유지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경우들이 있겠습니다. 이런 경우에 여기를 막으면 이 부분은 교통방해죄로 들어간다. 일반 교통방해죄가 성립이 된다. 즉 공용도로상을 막으면은 일반 교통방해죄가 성립되지만 이 도로는 법적 도로가 아니라서 일반 교통방해죄가 해당되지 않습니다. 해당되지 않는다. 그러니까 이 법적 도로이냐 아니냐에 따라서 상당히 좀 어렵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법적 도로가 아니기 때문에 교통방해죄로 고소도 성립이 안 된다. 결국은 민원소송을 통해서 해결하는 방법밖에는 없다. 자, 이 민원소송은 재판을 해야 되는 거죠. 재판. 그래서 말뚝을 뽑아달라, 이렇게 이제 재판을 할 것이고, 도로 주인은 아니다, 사용료를 내라, 말뚝을 내가 박은 거는 정당한 절차다, 이렇게 요구를 할 수 있겠죠. 그러면 이게요, 재판이 상당히 길어지면서 이 대법원까지 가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대법원 2년에서 5년까지 상당히 시간이 오래 가기 때문에 이 문제를 해결하려면 시간도 많이 들고 또 돈도 들고 또 정말 스트레스도 많이 받을 수 있겠죠. 그래서 종종 우리가 이런 문제들이 있는데요. 여기서 우리가 좀 살펴봐야 되는 부분이 법적 도로이냐, 아니면은 건축법상으로 지정된 도로이냐, 아니면은 사도법에 따라서 지정된 사동이냐, 이런 문제를 좀 살펴볼 수 있겠고요. 자, 여기에 다 해당이 안 된다면은 민사상으로 갈 수밖에 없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현황도로와 건축법상의 어떤 지정도로 관련된 내용으로 좀 설명을 했는데요. 궁극적으로 건축법상으로 건축 허가를 접수를 하려면 그 앞에 있는 도로의 조건이 어떠하느냐를 먼저 여러분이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건축법상에 지정된 도로이더라도 그 도로가 사유지라면은 이 민사상의 하수관이나 오수관을 또 묻으려면은 동의를 받아야 되기 때문에 이 부분도 어려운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도로 문제 상당히 좀 복잡한데요. 여러분 실무하면서 이 대지와 도로 관련된 내용을 잘 살펴보시고 해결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건축법 질의회신 대지와 도로 관계, 특히 현황도로에 관련된 내용들을 공부를 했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더 좋은 내용으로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관용 건축사였습니다.